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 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제가 게임 하려고 이쪽 화면으로 카메라를 세팅했습니다. 뭐냐면 제가 이제 요즘에 좋은 내용을 많이 올려드리고 있죠. 근데 어제부터 제가 방침을 조금 바꿔서 좋은 팁들을, 아무래도 저는 뭐 구독자를 모으기 위해서는 뭐 안티든 뭐든 그냥 좋은 내용만 짧게 이렇게 올려가 구독자를 모으면 좋은데, 저는 그런 성격은 안 되나 봐요. 물론 구독자를 모으겠다는 이 오기가 생겨서 모으려고 하는데, 그래도 제가 좋은 팁을 올리는 거죠. 그렇다라고 저는 또 뭐 프로들처럼 맨날 이것만 따라해라, 팔만 내리고 몸만 돌려라, 그 다음에 뭐 요렇게 해서 몸만 돌리면 골프는 끝이다, 그딴 식의 그런 팁은 안 올리고 싶습니다. 전혀 쓰잘데기 없는 도움도 안 되는 그런 팁 말고 진짜 좋은 팁들을 제가 뭐 10년 동안 개고생을 하면서, 이제 11년 차죠. 개고생을 하면서 알아낸 그런 좋은 팁들을 여러분한테 최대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저는 구독자를 모은 오기상이 생겨서 구독자를 모으려면 아까 말한 정말 그냥 팁만 딱딱딱딱 빨리 올려드리고 그냥 뭐 좋아요 후기 뭐 아니면은 뭐 구독해주세요 이러면은 구독자 빨리 모으겠지만, 저는 그런 성격은 안 되나 봅니다. 아무래도 제가 그렇게 혼자서 개고생을 하면서 그렇게 손이 이렇게 막 정말 굳은 살이 막 산맥을 이룰 정도로 저보다 우리나라에서 손이 더 거친 사람 없을걸요. 프로들도 놀랍니다. 아니, 손이 왜 그런지 이러면서. 예, 정말 저처럼 이만큼 손이 된 사람 아마 우리나라에서 없을 겁니다. 야구선수 중에 있을지 몰라도. 어쨌든 이렇게 하면서 알아낸 그런 것들을 진짜 저를 싫어하는 사람들한테 공유를 하기 싫은가 봐요. 예. 그 사람들도 왜 굳이 제 영상을 보면서 그렇게 따라다니면서 제 영상을 굳이 보면서, 제 영상은 또 짧은 것도 아닌데 막 30분, 40분, 1시간 되는 그걸 보면서 왜 또 굳이 또 리플 남기는 시간에 그렇게 하는지, 인생을 그렇게 낭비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사람들도 제 영상을 본다라는 것 자체가 일단은 뭐 도움이 되는 게 있겠죠. 제가 팁을 올려드리니까. 그죠? 뭐 싫은 건 싫은데 도움을 받는 건 도움을 받는다. 그런 사람들한테 제가 도움을 주기 싫어가지고 제가 방침을 바꿔서 메일로 이제 보내드린다. 뭐 물론 안 보내주는 건 아닙니다. 메일을 저를 이제 좋아하시고, 뭐 제발 안티들은 저한테 메일 보내는 일이 없겠죠. 뭐 팁 알려고 또 뭐 막 악플 남기다가 메일로 막 친절하게 막 하면서 아 댄서님 이러면서 막 진님 이러면서 뭐 안 하겠죠. 그죠? 뭐 그렇게 정말 그렇게 사는 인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안티라도 그 정도까지 하진 않겠죠. 어쨌든 저한테 이제 메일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그 이제 보내드린다라고 한 그 팁을 이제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링크는 비공개로 해놔서 링크를 가진 사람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못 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유료밴드처럼 돈을 가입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메일 한 통만 주시고 캡처해서 메일 한 통만 주시면은 저는 바로 그냥 답장으로 그냥 그 이제 풀 내용이 있는 걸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캐스팅을 지금 굉장히 이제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방금 제가 레깅, 캐스팅을 하나 보내드렸고, 캐스팅과 레깅 차이고 타이거 우즈 그걸 하면서 많이 제가 그 영상 올리면서 이것도 어느 정도 분위기 타면 타이거 우즈는 캐스팅 골퍼다, 이거 분위기 타면은 쇼트 영상이 뭐 한 몇십만 회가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니나 다를까 제가 그런 내용을 미리 이제 알려드려야겠죠. 왜 대체 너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은 타이거 우즈가 끌고 내려고 lagging을 한다라고 하는데 너만 혼자 캐스팅을 하느냐. 그러면 제가 또 그 이유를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원래 지면 반력을 먼저 하려고 했었는데 캐스팅과 lagging의 차이를 먼저 알려드려야 제 그 타이거 우즈의 그것도 이해가 갈 것 같아가지고 어제 제가 캐스팅에 관해서 이제 찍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후기가 이제 메일 보내신 분들이 후기를 이제 남겨주면 이제 제가 다른 영상을 보내드리기 때문에 캐스팅 검색을 했을 때 최근에 이제 올라온 1번 뭐 하루에 하나씩 천기누설 1번 lagging과 캐스팅의 차이, 거기 보면은 캐스팅 영상을 받으신 분들의 후기가 있어요. 예, 그 후기를 보면은 뭐 그분들이 저한테 돈 받고 후기를 남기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분들의 후기 자체가 정말 그 제 영상을 봤을 때 본인들이 느낀 점이거든요. 느낀 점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도움이 되겠다. 그러면 저한테 메일을 주시면은 제가 그냥 바로 링크 보내드립니다. 뭐 정말 그냥 뭐 링크 보내고 답장하는 데는 시간이 안 걸리고 저는 뭐 그런 수고 자체는 뭐 그냥 같이 상부상조, 여러분들은 저한테 이제 도움을 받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뭐 구독해 주시고 그럼 감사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후기를 남겨주시면 그게 또 저는 보면 그런 즐거움이 있거든요. 네, 후기를 보는. 그래서 메일을 보내드리니까 저한테 이제 그걸 알고 싶으면 메일을 보내드리고, 지금 이제 뭐 사설이긴 한데 게임을 왜 이제 틀냐면은 제가 지금 이제 잘 보세요.
스트로크 게임을 시작합니다.
<laughs> 게임을 하면은 제가 제목을 뭐라고 해놨냐면 그 플레이어 이름을 뭐라고 해놨냐면
1번 홀 파4 325m입니다. 캐스팅님 스윙하세요.
<laughs> 캐스팅님 스윙하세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공유하는 게 캐스팅을 어제 공유했고, 그럼 뭐 메일 보내시면 캐스팅 계속 공유합니다. 뭐 끝난 게 아니에요. 메일 보내시면 계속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방금 찍었어요. 레깅 공유해드릴 거. 레깅을 공유해드릴 거 찍었고 이제 공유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레깅을 본 사람들이 또 후기를 남겨주겠죠. 레깅이 어떻다. 그리고 이제 지면 반력이라고 3명, 플레이어를 3명을 걸어놨어요. 3명이서 합니다. 첫 번째가 캐스팅, 두 번째가 레깅, 세 번째가 지면 반력. 이 지면 반력을 뭐냐면은 제가 퀴즈를 내놓은 게 있습니다. 지면 반력 하는 거. 앉았다 일어났다. 네. 그 세 개 보내드릴 캐스팅과 lagging과 그 다음에 퀴즈를 내는 이제 앉았다 일어났다 그 세 개 가지고 게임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어떤 식의 느낌이고 어떤 식으로 스윙하는지 보는 것도 좀 즐거움일 것 같고, 그리고 그런 스윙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막 스스로 찾으려고 하잖아요. 스스로 알아내려고 하고 그런 것들에 시도하는 이게 대체 어느 차이점인가 그렇게 보는 눈이 결국에는 자기들의 보는 눈을 길러줘서 저처럼 이제 영상을 봐도 따고 이런 것들 잘하거든요. 저도 처음엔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춤을 출 때 제가 좋아하는 댄서의 영상을 보고 처음에 막 너무 멋있어가지고 한 100번 정도, 200번, 1000번 정도 봤을 때는 안 보이던 게 10,000번, 뭐 저는 10,000번이 아니고 생각해보면 뭐 10년 동안 계속 봤으니까 한 수십만 번 본 것 같아요. 보다가 보면은 이게 깨닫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도 알 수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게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제가 보내드린 캐스팅만으로 칠게요. 제가 타이거우즈의 캐스팅이라고 했죠. 자, 보세요. 캐스팅. 캐스팅은 몸 앞에 두고 몸과 채가 같이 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하나, 둘, 6번 아이언으로 티샷 합니다. 자, 보세요. 몸과 같이 이런 식으로 치면은 캐스팅 방식으로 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물론 타이거우즈는 캐스팅을 이렇게 풀지는 않지만 유지를 한다는 것 자체도 캐스팅이에요.
러. 레깅님 스윙하세요.
왜냐면 왜 유지할 것 같아요? 자꾸 캐스팅이 발생하려고 하니까 억지로 유지를 하잖아요. 그럼 캐스팅이 발생하는 스윙이니까 유지를 하는 겁니다. 레깅의 스윙은 유지할 필요가 없어요. 레깅은 더 풀어야 돼요. 왜냐면 레깅은 저절로 만들어지고 이걸 풀어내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풀어내는데 노력을 하는 스윙은 레깅이고, 손목을 유지하려고 하는 스윙은 캐스팅 스윙입니다. 캐스팅이 발생하니까 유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개념을 좀 바꾸셔야 돼요. 요것도 나중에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방금 이제 레깅 스윙, 레깅. 이제 보내드릴 레깅으로 스윙해 볼게요. 이제 레깅으로 스윙했습니다. 약간 좀 덜 맞았어요. 이거. 그러니까 스윙이 지금 짬뽕이 되어 있죠.
러.
네.
지면 반령님 스윙하세요.
전혀 다른 스윙을 3명을 걸어놓고 이제 하고 있으니까 저도 막 짬뽕이 돼서 공이 막 잘 맞고 안 맞고는 아닙니다. 근데 그 여러분들의 느낌을 알면 좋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퀴즈는 지면 반력. 그러니까 캐스팅 스윙은 몸을 앞에 두고 이렇게 치기 때문에 좋으니까 이쪽으로 들어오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제 캐스팅 스윙은 페이드를 치기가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캐스팅 스윙은 슬라이스가, 악성 구질은 슬라이스고 그 다음에 좋은 구질은 페이드입니다. 그래서 타이거우즈가 페이드 티샷을 많이 하고 컷샷을 잘 때리죠. 이렇게 탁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타이거우즈의 주무기죠. 그리고 필드에서 잘 치려면은 페이드와 컷샷을 잘하면은 필드에서 잘 칩니다. 드로우는 진짜 어렵긴 해요. 그리고 이제 레깅은 드로우를 치기 굉장히 좋아요. 근데 악성 구질은, 레깅의 악성 구질은 훅은 아니에요. 훅은 잘 안 나는데 드로우 스핀이 너무 많이 먹는 게. 그러니까 훅은 왼쪽으로 출발하면서 저쪽으로 가면 바로 죽는 게 훅인데, 레깅의 스윙은 오른쪽으로 간다라고 생각하는데 드로우 스핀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또 왼쪽으로 가는 거는 이제 레깅의 이제 악성 구질. 아시겠죠? 근데 굉장히 베이비 드로우가 나면서 멀리 가는 스윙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면 반력은 정말 지면 반력만 써서 채는 어떤 조작을 안 하고 지면 반력만 써서 가기 때문에 이건 in-to-in 똑바로 치기가 좋아요. 그래서 지면 반력만 써볼게요. 하나, 둘, 지면 반력. 이런 식으로. 지면 반력만 쓴 거예요.
저는 오만 때만 스윙을 다 할 수 있으니까 이걸 또 잘 알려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페어웨이.
프로들은 대부분 골프는 또 고정관념 있잖아요.
캐스팅님 스윙하세요.
여러 가지 다양하게 하지 마라, 손목 쓰지 마라, 뭐 희한한 동작 하지 마라, 기본을 지켜라 하기 때문에 프로들은 뭐 프로들도 뭐 사람들 다른 사람 프로 흉내 내고 뭐 어느 정도 여러 가지 스윙을 할 수 있지만 대부분 프로들은 자기만의 스윙 거의 하나의 그런 이제 완성된 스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레슨에서는 거의 자기가 생각하는 기본, 자기가 완성한 그런 스윙 하나만을 가르쳐요. 근데 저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레깅도 하고 캐스팅도 하고 지면 반력도 하고 뭐 치킨링도 칠 수 있고 뭐 플레이어를 뭐 오만 때만 다 만들 수 있습니다. 뭐 엎어쳐도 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오히려 여러 가지 다양한 스윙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다양한 스윙을 더 잘 알려줄 수 있지 않나. 생각의 폭을 넓게 만들어줘서 여러분들 스스로 저처럼 독학을 하려면 생각을 뭐 여러 가지 많이 알아야 되잖아요. 하나만 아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많이 알아야지 내가 좋은 것도 알긴 알아야 되지만 또 안 좋은 것도 알아야 그 안 좋은 것도 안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의 폭이 넓어져야지 결국에는 그 생각의 폭 많은 넓은 곳에서 자기가 골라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뷔페처럼. 그래서 그게 독학을 하는 길입니다. 하나만 하면은 그 하나의 음식이 나의 입맛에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잖아요. 그보다 더 맛있는 음식이 있을 수 있고 그 음식밖에 없으니까 그 음식이 맛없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거 하나만 먹으니까. 무인도에서 그거 하나만 먹으면 그 음식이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보다 훨씬 더 맛있는 음식이 자기한테 잘 맞는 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 여러분들의 생각의 폭을 넓게 만들어서 결국에는 제가 제 채널이라든지 제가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공유를 하는 것 자체가 결국에는 여러분한테 뭔가 내가 레슨을 잘한다 아니면은 뭔가 내가 스윙을 잘하니 너네들도 따라해라 이런 게 아닌 여러분들도 저처럼 독학을 할 수 있는 골퍼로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 방법이 무조건 맞고 제 방법을 따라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양하게 해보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스윙을 찾을 수가 있어야지, 그래야 진정으로 골프가 재밌어요. 자기만의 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174m 남았습니다. 러프니까 좀 더 한 190 정도 남았네요. 그러면 이제 다시 캐스팅 스윙이에요. 캐스팅 스윙 몸 앞에 두고 캐스팅 hip turn 하면서 어이구 인식을 합니다. 이러면 허리가 조금 무리가 옵니다. 캐스팅 스윙은. 그래서 타이거 우즈가 허리가 안 좋죠. 이런 식으로. 러프라 가지고 조금 덜 갔네요.
러프.
그리고 레깅 스윙은 오로지
지면 반력님 스윙하세요.
무리가 오는 게 손목이에요. 손목을 엄청나게 많이 돌려야 되기 때문에 다른 데는 무리가 별로 안 옵니다. 자, 레깅 스윙.
이렇게. 아이고, 백스핀이 드라이버 스핀.
러프.
그리고 지면 반력.
레깅님 스윙하세요.
아니네. 아씨, 티샷을 잘못해가지고 방금 지면 반력 스윙, 지면 반력 이 플레이어로 lagging을 했네요. 그러면 레깅 가지고 지면 반력 스윙을 할게요. 지면 반력 스윙. 지면 반력 스윙. 지면 반력 스윙하면 백스윙이 굉장히 작죠. 왜냐면 지면 반력만 딱 이렇게 쓰면 되기 때문에. 거의 결과가 제일 좋네.
Nice on.
그리고 숏 게임도 마찬가지.
지면 반력님 스윙하세요.
숏 게임도 지면 반력으로 해볼게요. 공이 다 더러워져가지고 원래 하얀 볼 써야 되는데 브라보는 마크 없는 하얀 볼. 자, 지면 반력으로 33m. 하나, 둘. 아씨, 잘 쳤다 생각했는데 원래 브라보는 하얀 볼 아무 마킹이 없는 것도 써야 되거든요. 다시 지면 반력. 요렇게 지면 반력만으로.
Nice on. 캐스팅님 스윙하세요.
그리고 캐스팅이죠. 캐스팅은 몸과 같이 이렇게 숏 게임을 해도 약간 오픈시켜서 몸회전으로 손목 쓰지 말고 뭐 이런 개념이죠. 전통적인 개념이죠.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퍼팅은 뭐 안 해도 되고. 그래서
레깅님 퍼팅하세요. 우측으로 5컵 반 오르막 받습니다.
방금 모델 보여드린 세 가지 스윙 자체가 캐스팅 방식, 몸을 같이 두고 몸회전의 힘으로 손목을 유지하고 빵 이렇게 치는 스타일이고, 레깅 방식으로 쳤고, 지면 반력으로 쳐가지고 레깅과 캐스팅은 제가 메일로 보내드리고 있고, 지면 반력은 퀴즈로 낸 겁니다.
버디 찬스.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레깅이나 캐스팅 메일을 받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이제 메일을 주시면 되고, 지면 반력 퀴즈는 뭐야? 상품이 그겁니다. F9이에요. F9. 물론 중고긴 해도, 중고만 해도 그 가격, 중고로 그냥 받자마자 바로 팔아도 한 85만원, 90만원 합니다. <laughs> 85만원짜리, 90만원짜리 아이언 셋이 이제 이벤트로 걸린 지면 반력 퀴즈. 그거 이제 도전해 보실 분은 지면 반력 검색하셔가지고 이제 퀴즈 맞추시면은 제가 F9 바로 드립니다. 어쨌든 그냥 여러분들이 보면은, 아, 여러분들이 이런 느낌이다, 이런 느낌이다, 그걸 또 찾을 수 있으면은 퀴즈에서 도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메일로 보내드리는 캐스팅과 레깅의 그런 스윙을 하는데도 뭔가 좀 개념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플레이어를 3명 걸고 그 스윙을 3개 다 해봤습니다. 어쨌든 저는 다양하게 많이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저처럼 독학을 할 수 있는 그런 골퍼로 성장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에서 좋은 내용 많이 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